농부의 성공 비결, 농업의 육 차 산업, 육의 비밀 파머스 진행자 전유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성금입니다.
귀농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재배하고 싶어하는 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아마 버섯인 모양이에요.
네, 오늘 나오실 분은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해주실 말씀이 많다고 합니다. 버섯으로 육 차 산업에 성공하신 분, 햇살들 농장의 성재준 대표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오시느라 힘드셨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성재준입니다.
제가 파머스의 공식 압조사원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성재준 대표님에 대해서 제가 대놓고 조사를 좀 해봤습니다.
아, 네.
자, 그럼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재준, 그는 누구인가? 올해로 육십육 세 이십오 년 동안 사업을 하시다가 오십 세가 되던 천구백구십구 년 농업을 통해 인생 이모작을 결심하시고 과감히 귀농! 첫 농사는 벼농사였는데요. 아, 농업에도 궁합이 있는 걸까요? 재미를 보지 못하고 이천사 년 부가가치가 높은 버섯으로 재배 작목 변경! 고군분투 끝에 재배 방식 기술을 확보해 느타리 버섯과 표고버섯에서 홈런을 칩니다. 홈런. 이 기세를 몰아 유기농 밭작물과 된장 사업, 한우와 젖소, 돼지도 키우고 심지어 말도 키웁니다. 여기에 친환경 농산물을 가공한 가공식품까지 그야말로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랄 만큼 바쁘게 살고 있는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뭐 농촌에서 할 만한 건 다 하신 것 같아요. 벼농사부터 그 성공하신 그 분으로서 많은 그 분들한테 모델이 될 것 같아요.
네.
이것도 해보시고 저것도 해보시고 심지어 말까지 기르시고요. 그런 얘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늦은 나이에 귀촌을 했는데 성재준 대표님도 마찬가지네요. 쉰 살에 그 귀농을 결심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습니까?
네. 저는 뭐 사업을 한 이십오 년 동안 해오다가 너무 한 가지의 제조업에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다 보니까 야, 살아가는 어떤 그 폭이 좁고 한계를 느끼는 것 같았어요.
음.
그래서 전혀 그 밖의 일은 뭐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게 의미가 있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서 아, 좀 더 색다른 전혀 하지 경험은 하지 못했지만은 자연에 돌아가서 남은 생을 좀 이렇게 여유 있게 시간을 좀 갖고 내 어떤 그 후손들에게 조금이라도 뭔가 아, 물려줄 수 있는 맑은 공기, 토양에 대한 애착을 느꼈습니다.
네. 음. 아니, 근데 이십오 년 동안 그 사업을 하시다가 한 번도 해보시지 않았던 이 농사 일에 뛰어드셨단 말이에요. 근데 어려움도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 뭐가 가장 어렵던가요?
네, 뭐 농사라는 게 제가 아까 초대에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성공한 귀농인이 아니라 사실 실패한 귀농인이에요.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에 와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지 않나 싶은데, 저는 너무 이제 그 농업에 대한 그 공부 없이 또 준비 없이 그냥 뭐 자신감만 갖고 하면 될 수 있다.
네. 네. 음. 네.
또 오랫동안 그 경영을 좀 해왔기 때문에 농업도 뭐 경영에 의해서 충분히 해낼 수 있다라는 뭐 이런 어떤 그 자신감만 가졌지 농업에 대한 창업에 대한 준비를 전혀 하지 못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농업에 들어오면서 그날부터 이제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아.
네.
<laughs> 네.
<laughs> 그래가지고 처음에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 벼농사를 유기농으로 하겠다. 친환경적인 유기농으로다가 이제 시작을 했고요. 남들이 다 이제 농사를 질 때 손가락질들을 했습니다.
네.
저게 무슨 농사를 짓는 거냐, 이제 뭐 이렇게 뭐 뜯어먹은 것 같이 군데군데 나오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또 전혀 이제 농약을 주지 않고 제초제 쓰지 않으니까 아, 저래가지고 뭐, 어, 메틀이나 뭐 먹을 수 있겠느냐 이랬는데, 그게 이제 저는 이제 친환경으로 시작을 해서 제일 처음에는 우리농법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그 우렁이 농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음, 음. 아.
네, 네, 네.
예.
배워야 될 게 많죠. 막상 와서 보니까.
아, 배워야 될 게 많은 게 아니라 너무 <laughs> 많아서 어떻게 그 할 줄 몰라서 제가 이제 초두에는 그 학교를 나가서 배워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 농수산대학이라고 이제 최고 전문가 과정 버섯과를 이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오.
네, 네.
그래서 이제 유기농을 바탕으로 하는 벼농사를 하면서 농촌에 살면서 이제 그 단지 나만의 먹거리를 하기 위해서 농촌에 간 게 아니라 좀 더 농촌이 좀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뭔가, 또 선도적으로다가 무엇을 해야만이 같이 더불어 살 수 있는지, 또 농촌에 대한 개혁이라 그럴까, 농촌에 대한 어떤 의식 변화 이런 걸 좀 한번 리드를 하고 싶었던 거죠.
오.
근데 이제 그게 그 어떤 작물로다가 해야 돼 부가치적인 게 있겠느냐를 갖다 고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그 당시에 이제 버섯과 파프리카가 굉장히 좀 뜨고 있어가지고 파프리카와 두 가지를 이제 견적을 견주어 봤는데 제가 이제 그 단위당 면적당 부가치가 그 당시에는 그 표고버섯이 더 낫다 이런 이제 판단을.
네, 네. 그런 것도 다 공부를 통해서 알게 된 거죠.
그렇죠, 그거.
<laughs> 처음부터 그, 그랬던 건 아니고.
네.
근데 그런 걸 할 적에 제일 먼저 뭘 하셨어요? 땅을 구하셨어야 될 텐데.
아, 이제 땅은 이제 기반이 조성돼 있어가지고 그 동안에 이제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별
오.
아, 미리
큰 문제 없이 이제 내려올 수 있었죠.
조금 조금 준비를 하시다가 쉰 살 되실 때 내려오신
그렇죠.
어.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땅 구할 적에는 어떻게, 그 평택까지 어떻게 가게 되셨어요?
원래 평택이 제 고향이에요.
아, 고향이에요?
네, 네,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돌아오면 어렸을 때 친구들이 뭐, 뭐라 그러던가요? 뭐, 실패해서 돌아왔다, 뭐.
뭐 그럴 수도 있고요. 네, 제가 이제 고향에서 이제 중학교까지 다녔기 때문에 친구들은 있었는데 뭐 잘해서 돌아왔다 못해서 돌아왔다기보다도 어떻게 안 하던 일을 할 수 있겠느냐 다들 걱정이 많았죠.
음, 어, 네네. 농사 그거 쉬운 게 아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제품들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나오셨는데 설명을 좀 해주시죠. 저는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 그 버섯이 이제 지금 우리 전 선생님이 잡으신 버섯이 굉장히 그 인기가 있는 관심이 많은 버섯입니다. 흰목이 버섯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오. 그 탕, 예.
목이버섯만 들었지 흰자 들어간 건 처음이에요.
그러실 거예요.
탕수육 먹을 때 있는 그 검은 색깔.
그거는 검은 색깔.
네.
그거는 그냥 목이버섯이라고 그러고요.
네.
네.
요거는 이제 흰목이 버섯이라고 합니다. 흰목이 버섯인데 이제 흰자만 들어갔다 그래서 사춘은 아니고요.
어. 어.
네, 네.
균 자체가 이제 틀립니다.
네, 전혀.
그래서 예, 이 흰목이 버섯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제 그 작년에 우리 그 시진핑 중국 주석이 우리 그 박 대통령을 초대했을 때 대접받은 버섯이다 이래가지고
아. 네네.
아.
관심이 좀 많았죠. 그래서 이제 박 대통령
그렇게 뉴스에 나오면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더 갖죠?
맞습니다. 예. 박 대통령이 나서 그것이 뭐야? 그런 게 이제 그게 흰목이 버섯 탕이었어요.
네, 네.
어.
수 이제 스프로다가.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얘기하다 보니까는 이제 흰목이 버섯이 뭐야 이렇게 해서 관심이 떠가지고 국내에 아마 천기누설에서 아마 소개가 된 줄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흰목이 버섯은 이제 중국의 그 사 대 진미의 하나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그 중국의 그 황후인 서태후나 양귀비가 그렇게 그 옆에서 끼고 먹을 정도로 좋아했던 음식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여성한테도 되게 좋은가 봐요.
예, 특히 여성분한테 좋은 게 보습력이 좋습니다.
네. 아, 피부.
예, 그리고 연골에 아주 연골 재생이라든가 골다공증, 특히 여성분들 이게 이 질이 콜라겐, 콜라겐으로 돼 있어요.
오. 콜라겐이.
그래서 아주 피부에 좋다 그래서 이렇게 그 여성들한테는 인기가 있습니다.
음. 아기를 낳은 산모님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예.
물론.
자, 요거는 또,
그거는 이제 표고버섯 건표고입니다.
네, 말린 거네요.
표고버섯을 좀 말린 거. 예, 주로 이제 여기는 다 이제 건표고, 저 말린 거로다가
네.
저는 병적으로 좋아합니다, 표고버섯.
했고요. 네.
전 핫, 매일 먹습니다. 하여튼 표고버섯을.
그 버섯은 이제 예, 영지, 녹각영지라고 합니다.
네.
어.
녹각자 들어가는 것도 제가 그 처음
아, 녹각이라는 거는 이제 사슴의 뿔이들, 예,
뿌리죠. 어.
네네네.
뿔같이 생겼다 그래서 녹각영지로다가, 네.
어.
또 유기농 쌀이 있고요.
제가 그 삼 개의 식물과 동물과 균이 유기순환 농업이 돼야만이 자연의 이치에 맞는, 어, 섭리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벼농사를 했고요.
네네. 네.
도마에 이제 그 동물은 소를 길렀고 균으로다가는 버섯을 선택을 한 거죠.
네. 아,
네, 네.
그래서 요 자연순환 농업이라는 기치 아래 환경도 보호하고, 네, 먹거리에 대한 안전성을 갖다 지킬 수 있는 순환 농업을 했던 겁니다.
그렇게. 네. 음. 음. 아.
이제 그래서 일 차에 그 농산물을 재배를 한 것을 이 차에가, 이 차 산업이 뭐죠?
이 차 산업이 그
이제 가공을 해야죠.
가공이죠.
네.
네.
가공해가지고, 예.
그래서 가공을 해서 농산물을 가공을 해서 부가치를 높이고, 아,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 경제를 활성시키는 의미의 이 차 가공이 돼야만이 농촌의 어떤 그 부가치를 높이고 같이 잘 살 수 있다.
네.
이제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차 산업의 주요 포인트를 두고 그다음에 나온 거기에서 나온 이 차 상품을 정말 소비자들한테 판매할 수 있는 판매, 마케팅, 유통을 같이 함으로써 우리가 부가치를 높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네.
좋은 걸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안 팔리면 꽝이잖아요, 사실. 그죠? 그러니까 그런 쪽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농업을 갖다가 옛날 그 그냥 뭐 감자 심고 고구마 캐는 어떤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네.
예, 지금은 이제 물론 잘 아시겠지만 융복합, 융복합이 돼서
네네.
네네.
우리가 이제 아이티 시대에 거기에 걸맞는 농사를 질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일 차 산업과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을 융복합한 소위 얘기하는 이제 현재 그 육 차 산업이라고 얘기하는
음. 어. 네.
네네.
네네.
이것이 됐을 때 우리나라의 어떤 농업에 대한 희망적인 그 비전을 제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처음 보는 것들이 많은데, 요거 쌀 요거트도 있고요.
뭐 쌀로 만든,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쌀을 생산하니까 유기농 쌀을 생산하고 보니까는 이제 아시다시피 예, 우리 전 선생님은 쌀을 밥을 좀 뭐 많이 드시는 편인가요?
네.
요즘 현미밥으로 바꿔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지금 우리나라가 그 육십 년대에는 아, 일 인당 평균 그 소비량이 팔십 킬로그램가 넘어 구십 킬로그램가 됐어요.
네. 아,
그
네.
오.
전국에, 전체에.
네.
근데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의 쌀 소비가 일 인당 육십 킬로그램대입니다.
아, 일 인당.
아, 네. 다른 거 먹거리들이 많아지니까, 아, 많아지니까 이제
예, 일 인당. 일 년 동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줄어들기도 하고 그러네.
물론 바깥에 나가서 외식을 하는 것까지 다 포함을 했을 때 그만큼 쌀 소비가 줄어들었고요.
네.
농사를 짓고 나니까는 그거에 대한 가치 기준이 너무 사람들한테 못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좀 더 이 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새로운 제품을 좀 개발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현대인들이 건강식으로 즐기시는 요거트를 즐겨 하시잖아요. 그래서 요거트를 갖다가 쌀로 만들어야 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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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고소하겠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한 사 년 전에 이제 개발 그 특허까지 냈고,
쌀로 하는 데는 여기가 처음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 대단하신 일을 하셨네요.
네. 그래서 쌀을 소비를 좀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계기가 좀 됐을 거다 싶어서 쌀을 가지고 이제 요거트를 만들었는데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네.
이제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시고요.
네, 네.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버섯을 생산하니까 버섯에 대한 이제 그 가공품.
네. 네, 네, 네.
그래서 표고버섯 잼이라든가, 네, 그렇습니다.
아, 표고버섯 잼도 있어요? 어.
그 또 표고버섯 그 차를 또 끓여가지고 색다른 어떤 그 우리가 그 표고버섯이 뭐 전 선생님 아까 많이 드신다고 그랬는데 이 많이 드시면서도 또 뭐 이게 포만감도 느끼고 또 고기 이상으로 그 식감이 좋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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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그냥 이렇게 예, 드실 수 있는, 음용할 수 있는 차로다가 이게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네, 네.
그 아까 전에 순환농업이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대놓고 조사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쌀로 하셨을 때는 주변 분들이 아이 뭐 저렇게 이파 먹은 것처럼 저 뭐 나오겠어, 수확이 되겠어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버섯 농사를 딱 지었을 때 홈런을 치셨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게 보니까 뭐 재배 방법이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네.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좋은 수확을 얻으셨는지.
역시 저도 말씀드렸지만은 처음에 이제 그 표고버섯을 계획을 해서 아, 시 이제 공장을 짓고 어, 표고버섯 배, 버섯 봉지 재배를 시작을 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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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봉지재배.
봉지 재배라는 건 이제 비닐 봉지에다가 넣어서 만든다 그래서.
째다 넣어서 구멍을 뚫어서 고기를 뚫고 나오죠?
어.
맞습니다. 예.
어.
그래서 이제 봉지 재배를 해서 생, 배양을 끝내서 농가한테 이제 그 공급을 해서 농가에서 이제 버섯을 생산해서 다시 이제 수거를 해가지고 유통을 하겠다.
네네.
네.
오.
예, 예. 이런 이제 구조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예, 또 실패했습니다. 그게 왜냐면은 저 실패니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좀 이제 앞섰고요.
<laughs> 실패 원인이 뭔가요?
네. 그 봉지
네.
예, 예.
재배가요?
봉지 재배 버섯 그 톱밥 배지가 그 당시에는 이게 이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고 또 기술적인 측면도 좀 부족했고 또 농가에서 이제 그때는 이제 원목 재배를 좀 많이 하고 있을 때고 그래서 에, 인식이 좀 덜했죠.
네. 음. 음.
거기다가 그 봉지 재배에 대한 어떤 개념이 좀 없어가지고 버섯을 좀 잘 길러내지 못했어요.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또 농민들을 믿고 이제 배지를 좀 줬더니 그 결과물이 나오질 않다 보니까
제가 그 봉지 재배는 작년에 농업박물관, 박물관, 아, 뭐라 그러지?
박람회.
박람회 때 가니까 많이 사가시던데요.
아, 지금은 이제 많이 보급됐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그때도 저도 그걸 보고 하나를 이렇게 사와서 그 키울 적마다 이게 따먹는 재미가 있던데.
네. 아, 그렇습니다. 예.
네네.
집에서 재배 관리만 잘하면은 그게 이제 온도, 습도, 환경, 빛이거든요.
네. 네.
요 네 가지만 알면은 조절에 의해서 이제 버섯은 누구나 다 키우실 수 있습니다.
오.
네.
그럼 어디서 성공을 하신 거예요? 봉지 재배도 그렇게 재미를 못 보셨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버섯, 표고버섯, 봉지 재배가 이제 실패를 한 다음에는 이게 이제 너무나 주기가 오래돼 가지고 이게 일 년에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밖에 생산이 안 되는구나.
네. 네. 음.
배양 기간이 길어서.
네.
그래서, 아, 이 좀 회전이 빠른 그 버섯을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병재배, 느타리 병버섯을 이제
네.
아.
바꿨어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느타리 병버섯의 특징은 뭐냐면은 기계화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네네.
어.
이제 대량 생산으로 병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기계에 딱 맞춤형으로다가 찍어낼 수 있는 기계로 찍듯이 할 수 있는 거라서 병버섯으로 이제 바꿨죠.
대량 생산.
오.
그래서 매일 이제 한, 하루에 만 병씩 생산을 하는 거예요.
오.
예, 만병 생산, 이제 입봉과 살균, 어, 냉각, 접종, 배양 이렇게 이제 순서가 들어가거든요.
와. 네네.
그래서 이제 매일 만 병을 찍으면 매일 생산이 만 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예, 매일같이 들어가니까.
아.
그래서 배양 기간이 이제 한 삼십여 일 되고 주기가 한 사십오 일 정도면 다 수확이 끝나기 때문에 매일같이 이제 생산을 한다.
음.
그게 바로 만병통치야. 알았어.
<laughs> 그렇게 되나요?
만병식. 키우는 걸 좋아하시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말도 키우신다고 그러던데.
예, 제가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린 이 차 산업에 관심이 있어서 제조를 이렇게 가공을 했다면은 이걸 이제 삼 차 산업으로다가 어떻게 판매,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되냐에 대한 고심 때문에 저는 이 안전한 먹거리를 갖다 직접 고객이 보고 듣고 느끼고 만지고 체험할 수 있는
음.
네.
이렇게 판매가 돼야 되겠다 싶어서 아, 이제 그 삼 차 산업에 대한 판매에 대한 그 생각을 했죠. 그래서 예, 이제 말도 기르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네들이 와서 좀 쉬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기 위해서 어, 이제 그런 그 캠핑, 캠핑이라든가 이런 걸 준비했어요.
음. 네.
직접 말 타시기도 하죠.
그러면요.
젊었을 때 별명이 혹시 클린트 이스트우드 아닙니까? 지금 모습이 딱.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그 모습 때문에 말을 딱 타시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농촌에 들어가니까는 어떤 그 스포츠가 좀 제한이 돼 있더라고요.
네.
네.
할 수 있는 것이. 그래서 아, 좀 색다르게 말을 타고 논에 가서 물꼬를 봐야 되겠다.
음.
음. 그럼 남들한테 시선을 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또 운동도 좀 즐길 수 있는
네, 네, 네.
음.
농촌이 가지고 있는 어메니티를 활용할 수 있는 거라면은 아, 이게 굉장히 훌륭하겠다 싶어서 농촌에 있는 그대로의 농지에서 말을 탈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말을 시작을 한 지 한 십여 년 됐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 욕심이 나는 게 그 주변 분들한테도 보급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승마장까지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와.
아, 그래서 그 체험 프로그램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체험 프로그램을 조금 더 소개해 주시죠, 구체적으로.
뭐 체험 프로그램이라 하면은 이제 승마는 탈 수 있고, 우리 이제 애들이 좋아하는 동물원들. 그래서 이제 돼지서부터 사슴, 닭, 토끼, 거위, 뭐 공작 이렇게 이제 조그만 소동물들도 이렇게 해서 어, 아들이 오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그 체험할 수 있고요.
오. 네. 와. 네.
뭐 도자기를 또 할 수도 있는, 네, 이제 이 공간이 있고, 또 조그만 또 식물원도 하나 있어가지고 이제 뭐 주부들이 이제 그 아, 가, 가든 할 수 있는 분경이라든가 집안에서 이렇게 이제 그 만들어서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도자기도 할 수가 있고요. 오. 네. 네, 네. 아유. 네.
저는 도자기 하는 데 가면 참 이런 게 아쉬워요. 이제 아이들이 도자기를 만들려고 그러면 이제 흔히 만드는 게 뭐 생선 받치는 거 같은 거, 그런 뭐야 접시
맞아요. 접시 같은 거. 네.
네.
길다란 거 많이 만들고 꽁치 올려놓으면 딱 좋을 것 같은 거, 그걸 만드는데 바로 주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네. <laughs> 네.
네.
그게 한 달 뒤, 또 심지어는 뭐 한 달 반 뒤에 이제 아이들한테 도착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게 도착이 안 되는 수도 있다고 그러더란 말이에요. 하다가 깨지고 그러면. 그럼 그 아이들은 기다리는데, 그래서 저는 그, 그럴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냐면 도자기를 만들게 하고 똑같이 빵도 똑같이 만들려고 그래서 음.
아.
빵은 구우면 바로 그 모양이 나오잖아요. 아이들이 바로 가지고 가고 도자기는 좀 기다렸다 가지고 가면 어떨까 해서 빵 체험도 같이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제 좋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먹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또 사람들이 이제 관심이 있고, 그래서 지는 이제 뭐 술 막걸리도 담그고, 또 이제 버섯떡도 좀 만들고,
네. 애들이 담궈서 어른이 마시는 막걸리. <laughs>
또 이제 그 피자, 이제
네, 네.
네.
황토 덕을 만들어 가지고 황토 거기다가 그 피자, 예, 화덕에다가 이제 피자를 만들어서 자, 자기가 토핑을 다 하는 거죠.
오. 화덕 피자처럼. 네.
버섯
아우.
네.
위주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피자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이제 그런 그 체험.
그렇죠. 배달만 해서 먹던 거를 자기네들이 직접 해서
음.
관심이 좋아요.
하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좋아하죠.
맞아요.
네.
네.
그리고 평소에 버섯 안 먹다가 또 피자에다 내가 만들어서 먹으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니, 그리고 또 지금 위치하신 곳이 평택이에요. 그럼 수도권하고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그 체험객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한 어느 정도 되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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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많을 때는 뭐 한 백에서 백오십 가족이 텐트를 치니까 굉장히 좀 많이
으.
그렇죠.
올 때가 있었죠.
예전에는 이제 그 스쳐 지나가는 농촌이었는데 묻고 지나가는 농촌으로 이제 완전히 바뀐 거네요.
음. 음.
그렇죠. 네. 네.
어려운 말로 복합 유기농 영농 모델이라고 하던데 노하우를 배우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그렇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제가 그 모든 농사를 지면서 계획성 없이 시작을 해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갖다가 제가 이제 알고 다른 분들한테는 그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이제 취지에서 제가 그, 그동안에 경험을 했던 거를 갖다가 좀 알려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교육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새로 요즘에 그 도시민들이 귀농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귀농하고자 하는 분들을 모셔다가 제가 정부에서 이제 지원을 좀 받아서 귀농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
뭐 몇 박 며칠짜리인가요?
저희는 이제 팔 주간을 그 합숙형으로
오.
아, 두 달 동안.
월요일서부터 두 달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먹고 자고 이렇게.
와.
아니, 그러면 지- 지금 현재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참석하기가 힘들잖아요.
아, 그분들은 이제 못 하시고요. 완전히 이제 결정을 내리신 분들, 이제 직장도 이제 은퇴를 하셨거나 이제 겨, 귀농을 하고
결정을 내리신 분들. 음.
그만뒀거나.
있다는 음. 결심하신 분들만 오실 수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집중훈련을 받을 수 있는 곳이네요. 그러면 거기 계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우리 성 대표님을 롤모델로 많이 삼을 텐데 좀 조언을 좀 어떤 조언을 좀 많이 해주시는지.
예, 제가 그 귀농하고자 하는 이제 계획분들을 제가 좋아합니다. 왜냐면 저보다 모르니까. <laughs> 이제 그분들 앞에서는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하죠.
네.
예, 하면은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다가 준비를 하라.
어.
창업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하라.
어.
이거 없이 귀농이라는 거는 백 번, 뭐 백전백패다. 어.
음.
이런 이제 아주 귀중한 걸 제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 교육, 그 준비하는 거에 대해서 음. 이제 철저히 그 강조를 하고요. 저희 교육을 마칠 때는 다 누구든지 그 창업 계획서를 하나씩 들고 나갑니다.
네네네.
어.
예, 그동안에 이제 많은 것들을 갖다가 좀 제가 그 백화점식으로다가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을 좀 보여드리거든요. 농촌에 가서 할 수 있는 소득을 올릴 수 있고, 우리가 그 이제 생활이라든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어떤 거를 갖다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찾기 위해서 음.
네네.
많은 것들을 농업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동안에 많은 갈등을 갖는 거죠. 자기에게 맞는 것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점점점 들어가면 알면 알수록 어려워지는 거죠.
네.
어떻게 해야만이 될는지를 갖다 이제 어려워지는데, 그 과정을 넘기고 난 다음에 끝 마칠 때쯤 되면은 이제 나름대로 정리가 됩니다. 어, 어떤 거를 해야만이, 예.
네네.
누구든, 모든 사람이 다 환경이 틀리거든요. 각자의 환경에 맞는 아이템을 선택하죠.
네네네. 우리가 이제 예전에 영화 같은 거 이렇게 보고 나오면 슬픈 영화 하면 괜히 슬픈 표정으로 나오거든요.
<laughs> 네.
슬퍼지고. 근데 그 액션 영화 같은 거 보면 괜히 마치 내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힘이 딱 두 손에 들어가고 괜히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 나오거든요.
네.
그것처럼 얘기를 듣고 나면 이제 나도 농촌에 가면 성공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기분으로 이제
어.
네.
계획을 세우고 그러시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네네.
제가 이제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의비밀 파머스의 공식 질문입니다. 우리 성 대표님에게 버섯이란?
버섯은 고민덩어리예요.
어?
하도 뭐 많은 생각을 하게끔 해주고, 이게, 이게 눈에 버섯이 뭔지 아세요?
네.
버섯이, 버섯은 아까 균이라고 그랬잖아요.
아,
균 덩어리, 균
예, 예,
균.
덩어리.
균, 균덩어리입니다.
아, 균 덩어리라고 이게? 아, 이게 균 덩어리예요?
그렇죠.
아,
야, 공부 많이 하셨네요. 이 가장 다른 게 균이라는 거는 우리가 볼 수 있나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색깔이 있나요?
아, 없죠?
만질 수 있나요?
못 만지죠?
못 만지죠. 그런데 버섯이라는 가장 큰 차이점은 우리가 만질 수 있다는 거.
음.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
네네.
예.
음.
그래서 이 우리가 이 버섯을 만지면 균덩어리를 만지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셨듯이.
오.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차이고, 이 균이라는 거하고 얘기를 하려니까 머리가 좀 아프죠. <laughs>
혹시 뭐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예, 지금까지 이제 뭐 대략적인 간단하게 말씀을 올렸는데요. 이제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농사를 지면서 농업을 해서 일 차 농산물을 바탕으로 하는 걸 갖다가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부가치가 달라질 수 있다.
네네.
그래서 그것을 좀 그 가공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가 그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이디어 회의가 많이 필요한.
네. 새로운 어떤 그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네. 생각을 바뀌지 않으면은 새로운 게 보일 수가 없어요.
네네네.
그런 어떤 그 변화를 좀 꼭 가져와야 되겠다. 그래서 보는 시각을 달리 봐야 되겠다.
네네네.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걸 갖다가 그대로만 보면은 그 뒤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뒤에 있는, 숨겨져 있는 거를 우리가 생각으로 바뀌어야만이 그게 보일 수 있다.
네네네.
그랬을 때 그거에 대한 진미를 찾아내서 부가치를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새로운 창조, 새로운 물건을 만드는데 관심을 갖고 남들이 하지 않는 짓을 해야지 <laughs> 남들이 하는 일을 해가지고는 항상 뭐, 어, 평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식물이 자랄 적에 음악을 들려주는 게 이제 남들이 안 하던 걸 했단 말이에요.
음, 네.
그 남들이 안 하던 걸 하려면 이제 버섯 농장에 코미디언들이 가서 <laughs> 코미디를 해서 코미디를, 코미디를 듣고 자란 버섯.
버섯들을 웃겨주는.
이러면 이제 마케팅에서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스토리텔링이 됩니다. 예, 얘기가.
에.
예.
아, 오늘 육의 비밀 파머스에서는 성재준 대표님이랑 여러 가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순환이 되어야 살아남는 육 차 산업, 한 가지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다양한 것을 시도하고 생태를 생각하는 농업을 만드시는 분, 성재준 대표의 육의 비밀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뭐 좀 앉아서.